유치부 친구들 안녕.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부모님 말씀 잘 듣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하고 기도했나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기로 전도사님하고 약속했었죠? 우리 친구들, 오늘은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기로 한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 지나고 오늘은 종려주일이래요. 종려주일이 무슨 날일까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 종려주일이 어떤 날인지 한번 알아볼까요? 그 전에 먼저 우리 예배를 드릴 때 신나게 몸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예배하는 거 기억했죠? 그러면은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율동 선생님들과 함께 신나게 몸으로 찬양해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삐뽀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삐뽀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사랑이 발목까지 차오르면 첨벙첨벙 발 굴러요. 첨벙첨벙. 사랑이 무릎까지 차오르면 번쩍번쩍 손 들어요. 번쩍번쩍. 무릎 치고 손뼉 치고 손뼉 치고 무릎 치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사랑이 허리까지 차오르면 실룩셀룩 흔들어요. 실룩셀룩. 사랑이 가슴까지 차오르면 어푸어푸 수영해요. 어푸어푸. 왼손 들고 오른손 들고 오른손 들고 왼손 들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가득 넘쳐요.
우리 친구들 몸으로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했나요? 우리 친구들이 신나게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이쁜 모습, 찬양하는 예쁜 모습들을 기쁘게 받아주실 거예요. 우리 그러면은 이 시간에는 하나님 우리가 예배드려요. 우리 가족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있어요 하고 기도할 거예요. 우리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생각하면서 예수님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가 하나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로 무럭무럭 자랄 수 있게 도와주세요. 키가 자라듯이 우리 마음속에 심겨진 말씀 씨앗도 무럭무럭 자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는 귀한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직도 세상이 너무나 아픈 친구들이 많아요. 그 아픈 친구들이 모두 건강해져서 세상이 건강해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어요. 자, 오늘은 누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갔는지 전도사님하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알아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들 하나님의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그럼 우리 다 같이 귀 쫑긋 두 눈 반짝 하면서 먼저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따라서 한번 읽어볼까요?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요한복음 12장 13절 말씀. 다시 큰 목소리로 아멘. 자, 우리 다 같이 귀 쫑긋 두 눈 반짝 하나님의 말씀 들어볼까요? 아주 오래전에 선지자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우리를 구원할 왕이 오실 것입니다. 그는 겸손하셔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네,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마음에 새기면서 꼭꼭 기다렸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구원할 왕이 이 땅에 오셨대요. 그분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슬픈 사람들을 위로해 주셨어요. 포로가 된 사람들과 갇힌 사람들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어느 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 성으로 향하고 있어요. 똑깍똑깍 똑깍똑깍. 예수님은 스가랴가 말한 대로 어린 나귀를 타셨어요. 웅성웅성 웅성웅성. 예수님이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 가까이에 모였어요. 예루살렘 성에 예수님이 오신대. 예수님이 선지자 스가랴가 말한 그분인가요? 예수님을 꼭 만나고 싶어요. 어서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합시다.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했어요.
왕이 오실 길에 겉옷을 깔아요. 그래요. 저는 종려나무 가지를 준비할게요. 또각또각 어린 나귀를 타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오셨어요. 사람들은 크게 외쳤어요. 호산나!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환영해요. 호산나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라는 뜻이에요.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호산나! 호산나! 왕이신 예수님 찬양해요. 어린아이들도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맞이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기뻐하면서 예수님을 환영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이 높은 왕이 되어서 자신들을 지켜줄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거예요. 친구들, 오늘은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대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찬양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말해볼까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자, 우리 친구들 이 땅을 구원하기 위해 오신, 우리를 구원하기 오신 예수님을 찬양할 수 있나요? 전도사님하고 약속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하나님과 약속을 할 거예요. 우리 하나님과 약속할 때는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 생각, 예수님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어린 나귀를 타고 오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겸손한 모습으로 오셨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주셨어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쁨으로 찬양할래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은 잘 들었나요? 귀 쫑긋, 두 눈 반짝반짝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는 예수님께서 오래전에 스가랴 선지자가 예언했던 대로, 약속했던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주기 위해 오셨어요. 그리고 누굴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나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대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찬양했어요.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주세요 하고 찬양했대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구원해주는 것을 믿고 더 많이 예수님 생각하고 예수님을 찬양하기로 전도사님하고 약속. 그러면은 우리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전도사님을 만나요. 모두 안녕.